どうも皆さんこんにちは. 사요입니다.
꾼입니다.
오늘은 한국 사람이 발음하기 어려운 일본어 발음에 대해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자,
자,
자 じゃなくて 자,
자.
자 じゃなくて 자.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닌데? 이렇게 자가 자가 돼버리는 분이 많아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자,
자 じゃなくて 자.
자, 자,
어, 맞아요. 어, 자가 아니라 자. 다음은 자가 들어간 단어로 말해보도록 할까요? 자, 残念.
잔넨.
어, 잘하네.
아, 그래?
어, <laughs> 괜찮은데? 자, 마자콘.
마자콘.
어, 잘하네.
어, 잘하네.
어, 마자콘 뜻이 알아요?
어, 몰라.
자, 야쿠자.
야쿠자, 야쿠자.
야쿠자. 어, 잘하네.
아, 잘하네.
어, 그러면 마지막 문장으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한국 분이 어려워하는 게 이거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가 아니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가 되는 분이 많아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가 아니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좀 구분하기 어려운 것 같은데.
자, 자가 아니라 자가 되는 분이 많아요.
음. 똑같은 것 같은데.
자가 아니라 자.
자, 자,
어, 자가 아니라 자.
자, 자.
어, 이 차이를 알아야 돼요. 아, 그리고 이거 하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가 아니라 그냥 ありがとう만 말할 때도 ありがとう가 아니라 ありがとう라고 말하는 사람 많아요.
<laughs> 한국말로는 그게 맞을 수도 있지.
<laughs>
왜냐면 우리가 표기를 할 때 아리가또 한 다음에 우는 안 쓰면은 우를 이제 아리가 아리가또 우라고 그걸 뒤에를 안 배운 사람은 아리가또라는 하는 거지.
어,
일본어 일본어 안 배우고 여행만 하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어, 음, 하긴 뭐 귀여우니까 괜찮은데 일단 이거 참고로.
뭐라고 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ありが, ありがとう가 아니라 ありがとう.
똑같은 것 같은데?
ありがとう가 아니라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음, 두 번째는 저, 저,
조, <laughs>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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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저가 되고 있어요.
됐지?
<laughs> 잘하네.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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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네, 조가 아니라 저, 조가 아니라 저입니다.
조, 조, 조.
어, 어, 맞아요.
맞아? 어, 아, 잘해?
잘하네. 어. <laughs> 이게 조가 아니라 조가 되는 분이 많아요.
<laughs> 뭐라고요?
조가 아니라 조가 되는 분이 많아요.
조, 조.
어, 어, 어.
나는 이렇게 한, 한 글자만 하면 되는데 단어로나 문장으로 하면 잘 안 되던데.
네, 그러면 단어로 말해볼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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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로,
어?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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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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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로.
조로, 저, 조로. 오, 잘하네.
맞아?
어, 저, 좀비, 저, 좀비.
어. 좀비, 좀, 좀비, 좀비, 좀, 좀비.
아, 좀비는 좀 어려워하는 것 같네. 좀비, 좀비.
틀려?
잘하는데 굳이 말하자면 저 말할 때 너무 많이 힘이 들어가는 것 같으니까 조금 힘을 빼고 저, 좀비, 좀비, 좀비 ってなってるから、うゾンビが出ないっすよ。
힘을 어떻게 빼? 좀비, 좀비,
ゾンビ。 <laughs> 그냥 좀비.
좀비, 좀비, 좀비.
어어어. 좀비. 아까보다 더 자연스러워졌는데?
음.
그러면 문장으로 말해볼까요? 이 문장이죠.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것도 어렵네 좀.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 す。
어, 맞아요. 도, どうぞ가 돼버리는 분이 많아요.
<laughs>
どうぞ가 아니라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가 되는 분이 많아요.
뭐라고요?
그러니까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라고 말해야 되는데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궁금한 게 생겼는데 아까 좀비 하면서 좀비가 있습니다는 해봐요.
어.
좀비가 있습니다 뭐야 일본말로?
ゾンビがいます。
좀, 좀비가 います.
음.
좀비는 います야? あります 아니고?
ゾンビがありますとは言わないよね。
아, 좀비가 います.
ゾンビがいる。
아, 오케이. 그 다음.
はい。세 번째, つ입니다.
아, 이거 좀 어려워. 이거는 나도 모르겠는데.
つ.
즈,
건의사항은 つ가 아니라 ズ랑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츠, 즈,
つ. 立ちつてと.
다치, 츠, 테도, 즈, 츠 똑같은 것 같은데?
つ. 아니야. 달라졌어. ズ였는데 つ가 됐는데?
츠, 츠,
つ. 어, 맞아. つ.
츠. 혀가 어디로 가야 돼?
つ.
혀가 천장에 다?
어, つ.
여기 위에?
下がこうやってあって、ここの間に少し空間があって、で、そこからちょっとつのそのなんだろうな。
츠, 츠.
音がつがその間から出てく感じ よ。
아, 한번 해봐요.
つ、つ。
츠, 츠.
잘하는데?
<laughs> 아, 그래?
좋아하는 거 봐, 진짜. 나 덕분에 잘하게 되는 거예요.
츠.
어?
아니, 잘하는 게 아니라 솔직히 나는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아, 진짜로?
어. 제가 우리 한국 사람이 할 때 어떻게 하지? 다 츠, 츠, 추.
つ가 아니라 チュ가 돼버리는 분이 많아요. 음, つ, 어, つ가 아니라 チュ가 돼버리는 분이 많아요.
다치 추 대도 츠, 츠. 나 이거 모르겠는데.
チュ가 아니라 つ, チュ가 아니라 つ입니다. 예를 들어, 一つ,
히토츠, 히토츠.
一つ. 어, 잘하네.
아, 맞아?
어, 근데 이 一つ를 一つ라고 말하는 분이 많아요.
이게 가장 어려워, 근데.
一つ가 아니라 一つ, 一つ가 아니라 一つ, 一つ.
히토츠, 히토츠, 히토츠. 맞아?
어, 맞아요. 잘하는데?
아이고 재미없네.
<laughs> 이 발음에 가장 어려운 게 있어. 일부터 십, 히토츠부터 그거 해봐.
응.
천천히.
一つ、二つ、三つ、四つ、五つ、六つ、七つ、八つ、
히토츠, 후타츠, 미츠, 요츠, 이츠츠, 무츠, 나나츠, 야츠,
九つ、
코코너츠,
と。
토. 내가 한 건 괜찮아?
괜찮은데?
어, 그래?
고쳤게 없는데? 아, 재미없어.
<laughs> 츠,
つ、ツイッター、
츠이타,
つ、ツンデレ。
츠데레, 츠데레, 츠데레.
あなたのことよ。그러면 문장으로 一つください。
히토츠 쿠다사이.
一つください。
히토, 히토츠 쿠다사이. 어렵네. 또 안 돼, 안 되지.
왜 또, 또, 또에 멈추냐고, 도에서.
또 이게 아나타는 일본 사람이잖아. 나는 그게 자연스럽지가 않아.
아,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시.
一つください.
히토츠 쿠다사이.
잘하는데?
맞아?
어.
어. 아, 사실 나는 못 알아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 차이. 한국 다시 한번 말해봐. 한국 사람이 하는 거야, 일본 사람이 하는 거야 해봐.
제가 말하면 조금 오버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일단 알기 쉽게 보여주기 위해서 할게요. 츄가 아니라 츠, 츄가 아니라 츠예요.
스, 스, 스. 통역이란 단어를 일본어로 해봐요.
통역은 일본어로 츠야크, 츠야크.
스야쿠, 스야쿠, 스야쿠.
잘하는데?
맞아? 뽀록이네 이거. 뽀록 알아요? 뽀록?
뽀로가 뭔데?
뽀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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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록.
뽀로, 뽀로로가 아니라? 뽀로가 뭔데? 뽀로가 뭔데?
뽀로가 아니고 뽀록.
아이고.
뽀록 몰라?
뽀로?
어, 운 좋아서 그냥 가끔 되는 거야 갑자기. 어, 뽀록이라 그래. 뽀록.
아, 뽀로, 뽀로.
어, 어, 뽀록 났네.
뽀로 났네?
어. <laughs> 왜냐면 내가 발음을 했어. 근데 사야성이 오케이 했잖아.
음.
근데 사실 난 뭐가 뭔지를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일관적으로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발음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좀
음. 그러니까 차이를 알아야죠.
음, 차이를 알아야 돼.
일단은. 어. 그러니까 자가 아니라 자, 자가 아니라 자.
음, 음,
그리고 조가 아니라 조, 조가 아니라 조,
음. 조, 조, 조.
조, 조.
틀렸어?
어, 맞는데?
조. 통신이란 단어를 일본어로 해봐.
츠신, 츠신.
스신, 스신. 맞아?
어, 맞아. 한국어로 달, 일본어로 달, 일본어로?
이게 어렵다. 이렇게 막상 말하는 게. 스키, 스키.
<laughs> 틀린 것 같아.
어, 좀 위험하네.
스키, 스키, 쭈끼.
어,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이번에 한국 사람이 들리기 쉬운 일본어 발음에 대해 해봤는데요. 어, 진짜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듣고, 그리고 많이 말하고. 많이 듣고, 많이 말하고.
근데 이게 혼자서 해도 난 내가 들어도 내가 말하는 게 맞는지 모르니까 어려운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그거는 좀 하긴 그렇지.
이게 많이 듣는다고 해도 그냥 들으면 안 돼. 좀 그 구분을 두고 뭐가 다른지 차이점을 찾은 다음에 들어야지.
음,
그냥 들으면은 아무리 많이 들어도 안 될 수도 있을걸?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저가 아니라 저. 그 제가 이번에 만든 거 그거 듣고 그 차이를 모르면 알 수 있을 때까지 많이 듣고, 그리고 말해보고, 어, 뭐 할 수 있으면 일본인 친구 뭐 그런 사람이 있으면 친구한테 물어보고, 뭐 안 되면 어, 저는 이거 쉐도잉? 전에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쉐도잉이 좋다고 생각해요.
아니 근데 쉐도잉도 내가 말하는 게 맞다고 이게 알아야 쉐도잉을 제대로 하지.
뭐 일본인 친구가 없다, 물어볼 사람이 없다 그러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쉐도잉? 일본인이 말하고 있을 때 같이 말해보는 거? 그거를 계속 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내가 봤을 때.
나는 왜 이러지 아직까지?
쉐도잉 했어요?
벌써
이번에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뭐 신경이 쓰이는 분은 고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게까지 신경 안 써도 된다고 느끼는 게, 아, 이게 귀여워요. 그냥 어? 일본인이 들으면 그렇게 나쁜 이미지를 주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 발음이 좀 안 좋았다고 뜻이 안 통하는 것도 아니니까 뭐 그럴 때도 있지만 물론 뭐 그것보다는 뭐 통한다 안 통한다 그 이야기면 뭐 악센트? 억양? 뭐 그런 거?
맞네. 악센 내가 악센트도 안 되고 다 안 되네.
음, 그게 더 뜻이 안 통할 때가 많아요. 그게 들리면. 뭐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뭐 아메, 아메 뜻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타베타, 타베타? 먹었어, 먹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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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잖아. 한국도 똑같잖아, 이거는. 이 차이? 이거를 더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그거에 대해서도 영상 만들 수 있으면 나중에 만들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